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커플 마술입다 하이브, 하이브, 하이드 하이브, 하이브, 한이 커플 마술입니다. 여러분 이이이브 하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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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브 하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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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좋 하이브, 이브하이좋 하이브, 이 에이스 다이아몬드 국내 숫자입니다. 음, 예, 그래도 여자분께서 행운을 가져다 주셨으니까요. 아까 남자 주신 분께서 고르신 카드가 에이스 다이아몬드입니다. 에이스 그렇죠? 다이아몬드입니 손을 내밀어 주시고요. 그분은 오늘 시고요 그리고 여자친구분께서 보르신 카드는 무엇일까요? 뭐 플로버 파이브 그렇죠. 파이브. 굳이 영어로 안 하셔도 되는데. 영어로 좋습니다. 손을 내밀어 주시고요. 두 분의 사랑이 이루어지면요, 하려고. 네, 끝났거요 네, 네. 다이아몬드 다 모두 따 주시면요. 한트로구나고요 네, 오클라바 아 주시면요. 스마트 바뀌고 한 여자만 바라보고 한 남자 바라보라는 네 그런 의미에서 마술해봤습니다. 하려고 네. 하기 무 네. 뭐 된다. 네. 한 장이 된다. 네. 네. 마술의 트릭은 없어 보이죠. <목소리> 네, 아 네, 실제로 이렇게 잠깐 마술, 잠깐 간단한 마술 보셨는데 어떠신 것 같아요? 신기해요. <laughs> 신기하죠. 이제 마술 할줄 아는 분 있으세요? 마술 할줄 아는 분? 하나도 없으시나요? 예를 들어서 여성분에게 한번 여쭤볼게요. 어, 남성분과 비슷한 매력을 가졌는데 마술을 잘해요. 그분은 배시를 합니다. 남자친구를 버릴 수 있으시겠나요? 어떠시죠? 못 버리시나요? 마술은 크게 영향이 없다. 그런가요? 그럼 남자분에게 여쭤볼게요 우리가 이제 블록버스터 마술을 보면 미녀분들 굉장히 많이 나오시죠 마술 도우미 걸들 그런 여성분이 대시를 한다면 굉장히 섹시한 여성분이 흔들릴까요? 흔들려요? 흔들려요 그러면 안되죠 어 지금 여자친구 옆에 있는데 네, 얼굴이 여쭤봤어요. 얼굴이 좀 빨개지셨거든요. 여쭤봤어요, 여쭤봤어 분도 어. 이미 상상을 좀 하신 것 같아요. <laughs> 이미 사귀고 있죠 지금 상상 속에서 <laughs> 네. 아닌가요? 네. 그데 네. 혹시 간단하게 또한 가지 맛을 또 가능할까요? 네. 네. 다른 네. 맛 한번 보여주죠. 시 네, 저는 커플들을 위한 거니까한체 <laughs> 하나 카드를 뭐라고 할수있겠어요 알죠. 네. 에이스, JQ, K 중에 있어요. K. K. 아 K. 역시 역시 그, 킹이죠 남자는. 그, 네. 치즈. 네. 네. 찾아야 일단 먼저 검은 색깔 카드입니다. 검은 색깔 카드. 확인해 주시고요. 맞고요. 네. 빨간색 카드도 확인해 주시요 빨간. 빨간색 카드. 총 내장 확인하시고, 네. 아무 데 없으시죠? 자, 어떤 색깔이 마음에 드시나요? 남성님이쪽 중에. 빨간색. 네, 됐습니다 <laughs> 네, 남자님. 근데 어떤 걸 골라도 단체예요. 여자분은 어떤 거요 순수하네요. <laughs> 다행이네요. <laughs> 네. 원래 그래, 매트가. 매트는 멘트, 매트분 뿐이에요. 허? 그렇습니다. 카드는 네 장이죠. 네, 이로자식들과 원래 에이스로 왔는데, 히이로운 처보분네요 그래서 꼭 검은색깔 카드였죠. 네. 검은색 카드를 잘 틀어내려 주시고요. 저는 플러버네요. 네, 행운을 가져다주는 플러버로 올려주고요. 네, 그래서 네, 잘 가만히 두시고그 다음에 마지막, 그, 스이일은이사베주도 네, 있죠. 네, 센여성이고요 네, 가 다음에 장는성이 엄청 센다는 느이에요 자, 그리고 빨간색 카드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은 어디, 어떤 녀석인 여기는요? 까만색. 자, 지금 남성분이 까만색을 들었고, 여성분이 빨간색을 들었거든요. 기다려주면요? 바겠습니다 Unbelievable! 와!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웃음> <웃음> 뭐지? <웃음> 예. 어, 두 분이 굉장히 그, 사랑이 좀공동해진다 보네요. 예. 예. 서로의 이제, 손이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떠시죠? 이상한데요? 왼에시나요 혹시? 이상한 것같요 뭐 이상하다고요? 맛 마술, 마술이. 아, 마술이요. 아, 근데 뭐 아는 마술이 없어서. 뭐... 간단하게 그러면 카드가 이제 3천원 밖에 안 하거든요. 네. 네. 그 비법을 보셨는데, 네. 그 연습해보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손, 그 비법을 보셨 보여드릴 수 있는, 오늘 보고 싶 아, 여성분이 음. 굉장히 이쁘시다고. 네. 네. 김혜수를닮았고 <laughs> 카짜의 김혜수를 닮았다고. <laughs> 혹시 예. 어떤 카드인지 말씀해주시면 그 카드 이미지가 튀어나오게 보도록 요습니다이 많은 카 어떤 카드입니까? 이 카트. 이 카트. 어딨지? 없는데이 잠들지. 다이아를 뽑고 그랬네요. 카트. 예. 카트를 뽑으셨네. 근데, 오 대단하시다. 카트면 좀 좋은 건데. 자, 그 이미지를 잘 생각하셔가지고. 나 이제 카드가 튀어나왔으니까 잘 잡으세요. 예. 잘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네. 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잡아주셔야죠? <laughs> 네. 카트. <laughs> 그, 나왔습니다. 잘잡아주세 <laughs> 네. 두 카트 맞으시죠? 예. 이 카트를, 솔직히, 이런 거 많이 보셨잖아요. 카트 드셨죠? 카트 였셨죠이 카트를 잘 드셨고, 다음에 빼놓고, 신경을 쓰면 올라오는 맛이 많이 보셨잖아요. 근데, 이렇게 뜨면, 예, 이게 의 <왜> 신기하지? <laughs> 이번에 보이는 상태에서, 올라오기 힘을 그대로 아무데나 빼놓으세요. 아무나, 한번어딨어 저쪽이요? 네, 네, 좋습니다. 그로 그대로 카드를 고반대고 해서 카드를 다시 자 날라가는데요 이 카드 끝오한 네. 오, 장만 날라갔는이거드에어요 <laughs> 대박이네요 다시 한번더 가운데 반에 그대로 있죠 이번에는요 위로 안눌라옵니 가운데 구을깨 놨죠 아래로 내려가야 돼요 제 간단한 거예 네, 이거는 좀보여주는데 뭐? 어, 어. <laughs> 아 보였나봐요. 아, 다행이다. 아, 다...